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oh my God. 밥이 많이 나네, 밥이.
너 먹어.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네, 먹방 유튜버들의 성지, 챌린지 성지죠? 네, 신온누리의 돈가스. 약간 디진다 돈가스를 파는 걸로 유명한데 저는 매운 거 아니고 대왕 돈가스 먹으러 와봤습니다. 가보시죠. 야, 자르는 건 돼요? 자르는 것도 안 돼요?
뭘 안 돼?
아, 자르는 거 안 돼?
미리 자르는 것도 안 된대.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oh my God. 진짜 크다 이거. 조금 잘라놔야 열기를 뺄 수 있지.
말 시키면 안 될 것 같아.
말해.
우리끼리 말해.
그 사람은 얘기해.
응.
비비는데 물이 나와요. 젓가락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요. 하나만.
시간 많아. 천천히 먹어.
응.
아주 시간이 많아.
자주 만나고 연락 잘하고 막 이런 거.
아, 이거 먹기 전에 한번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 이거. <laughs> 너무 많은데?
이것도 많아.
그러니까, 아, 이것도 많은 거야, 이것도.
응.
치킨가스 하나 먹어봐. 소스가 너무 안 먹어.
음.
진짜 먹고
밥도 다 먹네.
밥이 많이 앞에 밥이.
아, 밥 너무 많다.
밥이 안 뜨거워서 다행이야.
아, 20분을 기준으로 실패하고 결정되는 거구나. 내 거 알아서 먹는다.
천천히 먹어.
다음 주 추석이네, 진짜.
그러니까. 그럼 추석 지나고 2주 지나면 또 3일씩 또 휴가, 그 연휴더만.
응, 2주 동안. 2주 있어.
어디 가기도 애매해.
뜨거워.
밥이 너무 슬퍼.
맛있냐?
맛있어. 맛있어. 전투적으로 임해서 그렇지 맛있어.
맛은 있어 다행이다. 맛없으면 진짜 보여준다.
두께도 엄청 두꺼워.
지난번 이슈됐던 그 고급 그런 애들 다 거기 갈 수 있을 거야.
사장님 딱 뚫리는 거.
셀프 아니라 다행이다. 아니 밥이 진짜 밥이 놀라워.
너무 싫다. 내가. 어우, 난 이거 먹어도 배부른데 이 정도. 야, 근데 요
그만 먹어.
아니야.
지금 약간 4점에 온 것 같은데.
아, 느끼해서 먹을수록 느끼해.
다 먹어, 다 먹어.
나 우리 애들 거 그 여권 사진 찍으러 그래 밝은 데 가야 돼 사진관.
아, 존나 어두워. 이게 먹는 거냐, 고통이냐. 할만합니까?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밥 아직도 남았어.
저도 제법 먹는 사람인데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건 너무 느끼해. 먹을 물려.
보여줄게. 아, 2만 원이야?
그냥 일반인 9,000원.
하긴 근데 그 사이즈 보면 두 배는 되는 것 같다.
아, 사이다 하나 주세요. 못 먹겠어.
고기?
아니 시간 내에 어차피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그럼 어차피
몇 분 남은 거야?
1분 15초.
일단 밥이 일단
밥이 많고 튀김옷이 너무
아, 니네 컵, 왜 내 컵만 주셨냐?
너 먹어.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여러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요, 이거. 못 먹겠습니다. 사이다로 끝으로.
또 욕심이 또 이걸 불렀네 이거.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아, 헤비 먹방러들 존경합니다, 진짜. 아, 대단한 사람들이야. 아. 오늘은 여기까지. 네, 저는 실패. 아, 대단하신 분들. 아, 매운 거든 대왕이든 대단한 분들. 네, 아무나 먹는 게 아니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오늘 먹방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